김문수 지지율 폭등, 무조건 보수는 단일화. 요즘 대통령 선거 유세가 한창이잖아요. 여기에서 말입니다. 김문수 후보의 지지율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티비 토론에서 어눌하고 뭔가, 뭔가 좀 부족하게 느껴지는 것, 이것이 결국은요, 경기도지사를 두 번이나 했잖아요. 게다가 청렴 결백이 뭐 경기도지사 도정에 굉장히 많이 꼽히었습니다. 여기에 아내인 설난영 여사도 지금 굉장한 청렴한 일을 했던 것으로 보이고요. 사위와 딸도, 사위의 딸은 심지어 말입니다. 선거 유세 현장에도 나타납니다. 예, 가족과의 화목까지 지금 보여주니까, 그래? 뭔가 좀 부족한데 부족한 게 아니네. 말이 어눌한데 어눌한 게 아니네. 청렴결백에 경기도정을 잘 이끌었고 가족과의 화목도 굉장히 크게 가져가네. 어? 이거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하고 다른 모습인데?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쭉쭉쭉쭉 올라가는 거예요. 한번 보실래요? 지금 그 올라간 수치가 어떻게 생각하면 충격적이에요. 김문수 후보는 지난 사월 십칠일만 하더라도 칠 퍼센트, 이십사일엔 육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러다가 대선 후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되니까 단숨에 이십구 퍼센트로 올라갔다가 오월 이십이일에는요 삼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동안 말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에 가려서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지난 오월 십일일만 하더라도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는 오십일 퍼센트나 됩니다. 김문수 후보가 이십구 퍼센트니까. 그런데 일주 사이에 확 달라진 거예요. 일주 사이에. 예, 김문수 후보는 삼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가서 칠 퍼센트가 폭등했고요. 지금 이재명 후보는 오십일 퍼센트에 사십오 퍼센트로 육 퍼센트가 폭락했습니다. 물론 그 와중에 예, 개혁신당의 이준석 후보도 두 자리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후보를 합치니까 이재명 후보를 넘습니다.
사십, 예, 사십오 퍼센트잖아요. 김문수 후보가 사십육 퍼센트, 이준석 후보가 십 퍼센트잖아요. 더하니까 사십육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처음으로 넘었습니다. 처음으로. 사실 뭐 김문수 후보라 이재, 이준석이 합쳐서 표가 그대로 나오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두 개를 합치니까 이재명 후보를 넘어가니 지금 보수 쪽, 특히 범보수 쪽에서는요, 단일화 해라 이렇게 지금 압박을 가하고 있는 겁니다. 아마 앞으로도 이 압박은 계속 심해질 거예요. 그만큼 말입니다. 보수 단일화가 앞으로 엄청난 화두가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재명 후보가 이렇게 떨어진 데는요, 뭐 핵심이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거짓말이 계속 떨어뜨리고 있어요. 예, 커피 원가가 백이십 원이다. 여기에서 또 한번 굉장히 크게 자영업자들이 다 돌아섰습니다. 커피 원가 백이십 원이라고 이야기하면 누가 그걸 믿겠습니까? 그러면서 커피 전문점은 폭리를 취한다고 이야기할 거 아니에요. 폭리를 취하는 게 아니에요. 자영업을 해본 사람은 다 압니다. 저처럼 자영업을 해본 사람은 원가가 어떤지, 그리고 판매관리비가 어떤지, 그리고 예, 마지막에 빌린 돈 이자까지 어떤지 이렇게 생각하면 여러분, 판매 원가에서요, 예, 판매관리비를 빼면 영업이익이 됩니다. 영업이익이 많은 사람이 별로 없어요. 게다가 이자까지 내고 나면 예, 순익이 나오는데 순익은 최악이거든요. 그런데 원가가 백이십 원이라고 하면서 폭리를 취한다고 하니 자영업자들이 다 돌아서는 거죠. 더 놀라운 것은요, 예, 이거 말입니다. 호텔 경제학. 빚내서 국민들에게 돈을 뿌리겠다는 거. 이거는요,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예, 돈만 돌면 되는 것 아니냐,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 말입니다. 예, 호텔에 손님이 십만 원을 예약을 하면 호텔은 가구점에다 외상급 십만 원을 갖고요. 가구점은 치킨집에 십만 원을 또 치킨을 구입을 합니다. 예, 그리고 치킨집은 문방구에다가 십만 원을 구매를 합니다. 문방구는 호텔에서 빌린 돈 십만 원을 갚습니다. 갚으면 예, 호텔에 예약했던 손님은 십만 원을 예약 취소해서 빼가더라도 돈이 돌아서 경제가 돈다, 이런 얘기거든요. 이거 말짱 거짓말이잖아요.
이거를 보고 누가 거짓말이 아니라고 할까요? 왜 거짓말인지 아세요? 여러분, 한계 소비 성향, 한계 소비 성향이 일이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십만 원을 벌었는데 십만 원을 쓰고, 십만 원을 벌었는데 십만 원을 쓰고, 십만 원을 벌었는데 십만 원을 써요. 그런 한계 소비 성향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예. 경제학을 몰라도 무식한 거예요, 무식한 거. 게다가 말입니다. 정부가 주는 돈 있잖아요. 정부가 주는 돈의 소비 성향은요, 한계 소비 성향은 영 점 이에서 많아봤자 영 점 삼이에요. 영 점 오도 안 넘어가요. 그러면 백만 원을 준다고 쳤을 때 이십만 원이나 삼십만 원을 쓰지 백만 원을 다 안 쓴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호텔 경제학은 백만 원을 다 쓴다고 가정한 거 아니에요. 거짓말이죠. 국민들을 놀리고 있는 거죠. 국민들을 호도하고 있는 거죠. 안 그래도 말입니다. 선거법 위반에 방탄, 방탄, 방탄. 여기에다가 탄핵, 탄핵, 탄핵. 나라를 실질적으로 망가뜨린 장본인이 예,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 아니냐 이런 말까지 나올 정도로 안 좋은 상태에서 지금 경제에 대한 지식도 없으니까, 아니 나라가 빚진다고 예, 안 되냐, 왜 무식한 소리를 하느냐. 그럼 국민이 다 무식하다는 뜻인가요? 공짜로 돈 준다고 왜 이게 안 되냐, 희한한 소리를 한다. 그러면 국민들이, 국민들이 희한한 소리를 해서 궤변을 한다는 이야기입니까? 아니거든요. 경제를 조금만 아는 사람이라면 나라가 빚지면 안 된다는 그냥 아는 거고요. 아니 기업도 빚지면 안 되고 개, 에, 가게도 빚을 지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공짜로 돈을 준다? 여러분 누가 돈, 공짜로 돈을 줍니까? 아마 여러분들 인생에서 공짜로 돈을 주는 사람 부모님 외에 없을걸요? 자식이 가끔 주기는 주나요? 용돈 정도 주겠죠. 그 외에 누가 공짜를 줍니까? 이재명, 문재인 이런 사람들은 공짜로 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라 살림이 다 무너졌잖아요. 나라 살림이. 나라 살림이 문재인 정부 때는 역사적 기록으로 남을 거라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그 정도로 나라 살림을 완전히 개판 죽을 썼어요. 그러니까 지지율이 떨어지고 반대로 말입니다. 반대로 김문수 후보는 보시는 것처럼 말입니다. 가족이 화목합니다. 일단. 게다가 청년 결백해요. 경기도정을 팔 년이나 맡아서 본인이 했잖아요. 그러면서 보세요.
해외로 나가는 삼성전자 디스플레이 공장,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 예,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반도체 공장 다 예, 뭐 콩밭에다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유치했다고 하고요. 논에다가 예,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을 유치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뛰어다녔다는 이야기예요. 경기 남부든 경기 북부든 계속 뛰어다니면서 예, 경기도를 위해서 일했다. 게다가 설난영 여사는 법인카드를 함부로 쓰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아무런 지금 문제가 안 나오잖아요. 아무런 문제다. 여기에 더 중요한 것은요, 딸이에요, 딸. 딸이 말입니다. 원래 영어에 관심이 많았다고 합니다. 김문수 후보를 닮았으면 머리가 좋았을 거 아니에요. 예, 실제로 서울대 경영학과를 사십 살에, 나이 사십에 다시 다녔다고 하잖아요. 복학해서. 그럼 머리가 좋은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딸도 영어에 대한 관심이 많았는데 부모님의 권유로 사회복지사가 됐다고 합니다. 사회복지사. 예, 세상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죠. 근데 그 사위도 <laughs> 예, 사회복지사, 사회복지사를 하면서 만났다는 거예요. 너무 아름다운 가정 아닌가요? 이렇게 가정이 화목하고 가정이 예, 뭔가 끈끈한 연대감으로 이어지니까 이게 말입니다. 결국은 경기도정을 잘 펼치는 그런 사람으로 성장을 했고요. 지금 대통령 후보에 나선 거예요. 저도 사실 제가 모르는 사실을 많이 알게 됐습니다. 그만큼 청렴결백하다. 지금 유튜브에서 무슨 내용이든 찾아보던 김문수라고 쳐서 내용을 나오는 것을 보면요, 미담밖에 없습니다. 미담이 너무 많아요. 저는 그게 예, 김문수 지금 국민의힘 대선 후보의 경쟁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청렴결백이 결국은 대한민국을 바꾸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해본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강력하게 움직이는 거 저는 굉장히 중요하고요. 지금 대한민국에서는요, 다 필요 없습니다. 거짓말하고 범죄 저지르고 이런 사람이 국회의원이 돼서는 안 돼요. 대통령이 돼서는 더더욱 안 되고요. 그러면 청렴결백하고 대한민국을 바르게 이끄는 것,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돼서 심지어 말입니다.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대통령도 국회 찾아가서 안 되는 일은 왜 안 되냐? 왜 안 되냐? 저는 강력하게 주장을 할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이 더 바뀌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그리고 믿을 겁니다.